지금 해볼 컨텐츠는 뭐냐면요, 파스칼 만들기예요. 이거 하나 만드는데 한 팔십 원 정도 이득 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걸 완제품으로 사면 백삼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재료만 사서 지금 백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단 말이에요. 사천 개를 만드는데 삼십만 원, 삼십이만 원 정도 이익이니까 팔십 원 정도 이익인데, 제가 이거를 육십 개 정도 만드는데 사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육십 곱하기 팔십 분 사천팔백 원, 약간 반올림 해가지고 사십 분에 오천 원을 제가 지금 벌고 있는 셈입니다. 이거 진짜 일당도 안 되니까 <laughs> 쳐다도 보지 마세요, 다른 분들은. <laughs> 저는 삼십만 원 아끼려고 <laughs> 지금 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직접 그 만들어진 거 사시길 권장드리고, 제가 연습을 해가지고 왼손이 좀 빨라졌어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이거 토마토 후크 만들기 챌린지 생기려나 모르겠네요. 파스칼 챌린지. 저는 십 미터 조금 넘게 만들려고 스물여덟 바퀴씩 감고 있습니다.
한 바퀴는 뭐 덜 감아도 되고 더 감아도 되니까 대충 하는 거예요. 농사가 좋은 점이 뭐겠습니까? 대략 해도 맞는다는 거지. 예, 하다가 줄이 엉키거나, 엉킨다기보다 풀린다고 해야 되나? 해가지고 줄이 감다가 풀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짜증나고 힘들긴 한데 이거를 끝까지 풀었다가 다시 감는 게 빠르지, 처음부터 다 풀었다가 감는 거는 훨씬 느리고 더디거든요. 그럴 때 이런 과정이 우리 인생이랑 비슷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노력을 해서 결과물을 만들면 어떤 것보다 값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예, 아, 여섯 개 벌써 다 만들었네요. 이거 지금 이제 천칠백 개만 더 만들면 되거든요. 열심히 해봐야죠.